안녕하세요, 빅몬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4월 5일 오늘 뭐 사지 아침 뉴스 브리핑 영상입니다. 먼저 미국 증시 흐름부터 보실 텐데요. 다우지수가 0.66% 정도 하락 중에 있고 나스닥은 0.46% 정도 하락 중에 있습니다. 장 초반에 좀 상승세를 보이는 듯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하락 전환됐고요. 추가적인 하락이 좀 나오진 않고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일단 종가까지는 봐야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뭐 큰 하락은 없이 약보합 정도로 마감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도 마찬가지로 좀 약세를 좀 보일 가능성이 좀 있는데요. 이번 주는 말씀드린 대로 중국과 그리고 홍콩 그리고 뭐 미국, 유럽까지 또 걸쳐갖고 계속 이제 휴장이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좀 크게 좀 시세가 나오기보다는 뭐 박스권에, 조용한 박스권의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일단 뉴스도 뭐 특별한 뉴스는 뭐 그렇게 썩 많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윤석열 대통령이 국가우주위원회 위원장을 맡는다, 직접 챙기겠다라고 했습니다. 우주개발 관련해 가지고 최상위 정책 조정기구, 그리고 민관 역량을 하나로 집결시키는 국가우주위원회 위원장을 이제 본인이 하겠다라고 했는데, 뭔가 여기에 대해서 어떤 투자를 하겠다라는 내용은 없고, 일단 뭐 앞으로 계속 관심을 좀 가지고 뭐 개발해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관련주 쪽은 이제 우주항공 관련주가 몇 종목 없어요. 그래서 이 정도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AP위성, 쎄트렉아이, 인텔리안테크, 비츠로테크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대장주는 AP위성이 최근에 좀 했었고요. 예전에는 좀 돌아가면서 상승이 좀 나왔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AP위성이 대장이에요. 일단 상승한 이후에 조정받고 다시 또 반등, 또 다시 반등한 이후에 좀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조정 시에 그렇게 거래 대금이 좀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21선 자리를 지지해줬기 때문에 전고점 확인하러 가는 상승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인텔리안테크도 역시나 추세는 우상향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거래 대금이 그렇게 썩 많은 편은 아닙니다. 오히려 좀 AP위성이 거래 대금적인 면에서는 가장 좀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비츠로테크, 역시나 차트는 우상향 하지만 거래 대금이 좀 적은 편이고요. 쎄트렉아이도 일단 상승해서 올라와 주곤 있는데 역시나 거래 대금이 좀 적은 편입니다. 일단 거래 대금이 적다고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닌데 이왕이면은 거래 대금이 많은 게 아무래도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거래 대금 많은 종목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자, 다음 뉴스는요. 예. 삼성 디스플레이가 IT용 OLED 3년간 4조 원 투자한다 라고 했습니다. 얼마 전에는 LG 디스플레이가 이제 투자 관련해서 이슈가 돼서 OLED 쪽이 좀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삼성 디스플레이입니다. 애플에서 새롭게 출시되는 아이패드에는 이제 OLED로 적용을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앞으로 XR이라든지 XR, VR 이런 헤드셋에도 OLED 들어갈 예정이고요. 또 뭐 아이패드뿐만 아니라 아이폰에도 뭐 OLED가 들어간다라고 했었을 때는 성장 가능성이 있는 그런 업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기사 내용은 뭐 비슷한 내용입니다. 얼마 투자하겠다 내용이 끝이고요. 일단 관련주부터 좀 보실게요. 시간외로 대부분 또 상승이 좀 나와서 조심하셔야 될 부분은 말씀드리겠습니다. HB테크놀로지, 라온텍, 신도기연, 선익시스템, 나래나노텍, 그리고 야스까지 이렇게 관련주가 좀 있어요. 일단 HB테크놀로지 전일 좀 조정을 좀 받았죠. 예, 5.6% 고점으로 치면 꽤 많이 내린 거예요. 고점이 9.25인데 종가가 5.65니까 꽤 많이 내렸죠. 예, 저가로 치면은 한 15% 정도 급등락이 좀 나온 겁니다. 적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시간외로 이제 10% 정도 올랐으니까 전고점 자리 한번 뚫어주는지 한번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예, 라온텍 역시나 어제 이제 관심 종목으로 좀 보고 있었는데 하루 정도 더 밀려서 일단은 좀 배제를 했었는데 시간 외로도 역시 좀 상한가 들어갔네요. 예, 그래서 8,800원 정도, 예, 뭐 9,000원 이상 뜨겠죠. 예, 요거는 아침에 9,000원 이상 떴을 때 전고점 뚫어주는지 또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 지금 위성 관련주들이 대부분 종목들이 상승 종목이 좀 많아요. 예, 시간외로 상승 종목이 많은데 다음날 같은 경우에는 대장주가 조금만 밀려도 2등주, 3등주는 크게 밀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아침 단타는 대장주 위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도기연, 그리고 선익시스템, 나래나노텍, 야스까지 다 좀 보실 수 있고, 야스가 시간 외로는 5% 정도 상승인데 예전에는 이제 대장주 역할을 했었어요. 예, 얘네는 이제 대형 OLED에 들어가는 부품을 좀 만든 애들이고, 또 특이한 점은 LG 디스플레이에서 지분을 한 15% 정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뉴스로는 삼성 디스플레이 관련 뉴스라서 야스가 좀 못 간 것 같긴 한데, 일단 차트적인 면만 좀 봤었을 때는 이렇게 갭을 지지해주고 올라왔기 때문에 전고점 자리까지는 한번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래 나노텍이라든지 선시스템 그리고 신도기연, 차트적으로는 다 괜찮아요. 어떤 종목도 일단 대장주를 아침에 좀 빨리 파악하신 다음에 대장주를 따라가는 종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값이 금값이다. 돌잔치 금 반지 대신에 금은 ETF 선물할까라고 했는데, 저도 이제 금 선물 가격 보고서 조금 놀랐어요. 갑자기 순간 좀 급등이 나와서 이렇게 언제 올랐지? 라고 할 정도로 좀 금방 슈팅이 좀 나왔는데, 일단 지수 하락에 대한 좀 해지로 좀 보실 수 있는 테마기도 합니다. 지금 시장에서 예전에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요즘은 지수가 좀 밀린다 싶으면 엘컴텍이 바로 튀더라고요. 그래서 지수가 좀 같이 밀려주면서 조정을 받았을 때는 금 관련 주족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엘컴텍, IT센, TKG, 애강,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엘컴텍도 계속 좀 위쪽에 대한 저항 맞고 좀 빠지는데, 지수가 조금이라도 반등하면 이제 윗골이 좀 나와요. 그래서 아침에 뭐 시초가에 좀 밀린다라고 생각하면은 이 종목 이제 종가 베팅 하시면 됩니다. 엘컴텍 그리고 IT센, TKG 애강이 있는데 다른 종목들은 좀 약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지금 엘컴텍이 대장이에요. 일단은 전고점 자리가 2025원인데, 여기만 뚫어주면 좀 확실히 좀 시세가 나올 것 같은데 일반 개인 자금으로는 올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거래대금도 전일 1300억 정도, 1400억 가까이 터졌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엘컴텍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혁신 의료기기 규제 완화됐다. 민관 R&D 10조 원 투자한다라는 기사 내용이 있었습니다. 일단 여기에 들어가는 뭐 AI와 의료가 지금 들어가면은 종목이 좀 확 줄어들어요. 그냥 의료만 들어가든지 AI만 들어가든지 했었을 때는 종류가 좀 많은데 의료기기 AI주는 두 종목, 루닛과 뷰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간 외로는 루닛이 좀 상승이 좀 나왔네요. 그래서 46,000원 정도가 좀 될 것 같은데, 뭐 고점 자리는 못 뚫고 일단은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 개장하고 나서 뚫어주는지 보고 공략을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 뷰노, 역시나 시간외로 1.8% 정도 상승인데, 이 종목은 또 워낙 또 우상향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번 또 시초가 부분에 뭐 크게 밀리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진입자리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예, 이렇게 좀 정리해서 좀 말씀 좀 드렸고요. 좀, 예, 새벽에 또 찍고 저도 좀 체력적으로 좀, 예, 갑자기 힘들어가지고 목소리에 힘이 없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힘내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